안녕하세요. 글을 읽고 재미있는 부분 찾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발가락을 보고 떠오르는 장면을 그려볼 거예요. 그림을 그리기 전에 먼저 국어책 15쪽에 있는 그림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은 무엇을 나타내고 있나요? 10개의 발가락이 이불 밖으로 쏙 하고 나와 있는 모습이에요. 두 번째 그림은 무엇을 나타내고 있나요? 10개의 발가락을 바다의 섬으로 상상한 그림입니다. 우리 친구들도 국어책 15쪽 아래에 10개의 발가락을 가지고 떠오르는 그림을 그려보세요. 선생님은 가지런한 발가락들을 보니 나무가 우거진 숲이 생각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무가 빼곡한 숲을 그려봤어요. 그리고 10개의 발가락으로 또 무엇을 그릴 수 있을까? 빈틈없이 놓여있는 발가락들을 보니 멋진 성이 생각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튼튼한 성벽을 가진 성을 그려봤어요. 여러분들도 10개의 발가락을 가만히 살펴보세요. 그리고 떠오르는 그림을 그려보세요. 영상을 잠시 멈추고 활동을 합니다. 잘 그렸나요? 이번 시간에는 발가락이라는 시를 읽고 직접 발가락을 움직여 어떤 느낌이 나는지 느껴보고 발가락을 보고 떠오르는 장면을 그림으로 그려봤는데요. 어때요? 재미있었나요? 이번에는 국어활동 책을 보면서 그래서 재미있는 부분 찾기 활동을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어활동책 8쪽을 펴주세요. 만화가 나와 있는데요. 재미있는 부분을 찾으면서 만화를 읽어봅시다.
만화에서 지구가 아프다고 한 까닭은 무엇인가요? 네, 지구 주위에 전구들이 많이 있는 걸로 봐서 사람들이 전기를 아껴 쓰지 않아서 지구가 아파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지구를 아프게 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한다고 했나요? 네, 오늘 저녁 8시 30분 1시간 전등 끄기를 실천해야 한다고 했어요. 그만큼 에너지를 절약해야 한다는 거겠죠? 여러분도 오늘 저녁 1시간 전등 끄기 꼭 실천해 보세요. 1시간 전등 끄기 이외에 지구를 아프게 하지 않는 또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국어활동책 9쪽 아래의 그림을 보면서 방법을 한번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은 주스를 종이컵에 담아 마시려고 하는 모습인데요. 종이컵과 같은 일회용품을 많이 사용한다면 지구가 어떻게 될까요? 네, 쓰레기가 많아져서 지구가 아파할 것 같아요. 두 번째 그림은 나무를 심는 모습이에요. 나무를 많이 심으면 지구가 어떻게 될까요? 네, 공기도 깨끗해지고 지구도 아프지 않게 되겠죠. 동그라미 해주세요. 세 번째 그림은 자전거를 타는 모습이에요. 자전거를 타면 운동도 되고 좋은데요. 지구에게도 좋을까요? 네, 자동차나 버스를 타기보다 가까운 거리를 걸어가거나 자전거를 탄다면 지구가 좋아할 것 같아요. 동그라미 해주세요. 마지막 그림은 비닐봉지에 간식거리를 담아 가져가는 모습인데요. 비닐봉지를 많이 사용하게 되면 지구가 어떻게 될까요? 네, 잘 썩지 않는 비닐봉지들 때문에 지구가 많이 아파할 것 같아요. 비닐봉지보다는 여러 번 사용할 수 있는 가방을 사용하는 것이 좋겠어요. 이번에는 국어활동책 6쪽을 살펴보겠습니다. 선생님과 둘이서 낱말 읽기인데요. 선생님을 따라서 6쪽과 7쪽에 있는 낱말을 읽어보고 이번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기, 우리, 나무, 참새, 친구, 숲속, 반갑다, 솜사탕, 손수건, 운동장. 잘 읽었습니다. 7쪽에 있는 낱말들은 강아지 이름이에요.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누, 지타, 쪼피, 두처, 카르, 와워, 환탁, 방선, 결합, 딴첨. 잘 읽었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